사진은 북한산 칼바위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. 눈이 있어서 아주 멋진 모습입니다. 2022년 12월 18일 2245일차 일일만보 1335일 Daily 퍼즐 1924일. 어제는 북한산 칼바위 다녀왔습니다. 예, 그 출발은 우이경전철이죠. 북한산 보국문역에서 정릉지원센터 지나서 칼바위 갔다가 북한산성 따라 옆길 좀 걷고 대성문에서 평창동으로 내려왔습니다. 이게 벌써 여기는 오래됐다는 게 느껴지죠? 이렇게 한자로 큰 돌에다가 그려놨습니다. 써놨습니다. 예. 저 멀리 흐리게 보이는 저 산을 이제 올라갈 겁니다. 눈이 많습니다. 예. 눈길입니다. 눈길. 보국천 중간에 쉼터고요. 이런 길을 계속 올라갑니다. 다리를 건너가서 이제 갈림길에서 산으로 올라갔습니다. 예. 폭포가 얼었죠? <laughs> 예. 눈이 많습니다. 소나무에 걸려있는 눈들. 멀리 이제 서울 시내입니다. 저기. 예. 그래서 겨울산을 제대로 다녀왔습니다. 여기 이제 칼바위 직전에 바위 올라갔을 때 소나무가 있어서 하나 찍어봤습니다. 이건 동물 발자국 같죠? 이런 가파른 바위를, 난간을 잡고 올라가야 됩니다. 예, 사실 귀찮아서 그렇지 올라가면 아주 좋습니다. 이 북한산성이 보입니다. 칼바위에서 바라보는 거고요. 왼쪽에 아래에 있는 난간, 여기 거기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서 칼바위가 예전에는 위험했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난간이 설치된 이후만 와봐서 막 그렇게 위험하다는 느낌을 갖지는 않습니다. 예. 요거는 북한산성에 왔고요. 예, 요 옆길로, 산성 바로 옆이 아니라 조금 밑쪽으로 해서 이렇게 길을 걸었습니다. 이 보국문이 좀 공사 중이더라고요. 예. 산길, 대성문, 여기서 이제 하산했습니다. 예. 동령폭, 이게 표시가 없었었는데 여기 자주 다닐 때는 이 폭포에 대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2022년 12월 18일이었습니다.